음악이 나와. <laughs> 음악이 나오네. 라임이 좋은가 봐. 내린다고 안 해.
응.
재미없으면 바로 내린다 그럴 텐데.
근데 오늘 나 오늘도 꽤 있다. 잉.
말이 금요일이라니까.
아, 그리고 저날이구나.
금요일이야. 그치?
화이트데이.
아, 그러네. 아, 우리 라임이 되게 화이트데이.
생각을 못했어.
안 사볼라 그랬어? 아니, 사야지 하고서는 아직 안 샀잖아.
라임아, 여기 잠깐 앉았다 갈까?
힘들어?
아니, 그냥 잠깐 보고 싶어서.
응, 앉아. 앉으면 근데 얘가 분명히 일어날라 그럴 거고.
진짜? 그럴 거야? 너도 여기 잠깐 있어.
근데 나올라 그러지. 어머나.
우와, 라임아. 근데 이게 눈으로 담는 것만큼
안 나와. 그냥 봐야 돼.
우리 라임이나 잔뜩 찍어줘야지.
내가 그래서 얘기했잖아, 언니. 산정호수가 그런데 언니.